취뽀 취업 리스트입니다. 이제 하반기 채용이 시작되면서 기업마다 캠퍼스 리크루팅, 즉 채용 설명회를 많이들 해요. 그리고 이걸 갈지 말지 대부분이 고민하시거든요. 그런데 서류 합격이 걱정된다면은, 그리고 직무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면은 무조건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내가 부산에 사는데 서울에서만 채용 설명회를 한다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가는 게 힘들 수 있어요. 그런데 같은 지역 내에서 하면은 가는 걸 무조건 추천드려요. 참고로 채용 설명회를 하는 학교를 다니시는 게 아니라도 참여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채용 설명회를 가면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. 첫 번째, 서류 가산점입니다. 채용 설명회를 하면은 학교, 이름, 학과, 전화번호 이런 개인정보를 적거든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산점이 있어요. 이건 기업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가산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사람을 뽑는 입장이면은 채용 설명회 오는 지원자를 좀 더 우리 회사에 정말 관심 있는 지원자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예전에 HY로 시작하는 대기업 그룹에서 말한 적도 있어요. 채용 설명회에 오면은 서류 가산점을 준다고요. 그래서 저는 채용 설명회가 그리 멀지 않다면은 꼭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현직자를 만날 수 있어요. 여러분이 지금 유튜브에서 댓글 달고 여쭤보고 하시지만 제가 매번 접속하는 게 아니다 보니 피드백이 느리잖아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직무와 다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제 유튜브가 아니라 뭐 다른 취업 관련 유튜브들 있잖아요. 거기에 질문 남기는 것보다 채용 설명회 가서 현직자와 직접 대화해보는 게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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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. 유튜브라는 플랫폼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지식은 약간 제한적이고 좀 현직자들도 많다 보니까 말하는 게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 어느 정도. 그런데 그 채용 설명회에서 현직자랑 얘기하다 보면은 뭐 자료로 남는 게 아니다 보니까 현직자들이 막 그냥 잘 말해주거든요. 그런 거 잘 참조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모든 직무에서 전부 다 오는 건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건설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건축 쪽에서의 기계직이나 전기직은 잘 안 오는 편이에요. 기계나 전기공학과 전공한 사람들은 건설업에서 플랜트 쪽에서 대부분 오고 건축에선 잘 오지 않습니다. 반대로 건축공학과 분들은 그 플랜트 쪽 건축공학과 분들은 안 와요. 그리고 건축사업부에서의 건축공학과 졸업하신 분들이 대개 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직무와 100% 일치하는 현직자를 못 만날 수도 있어요. 결국 주요 직무에서만 현직자들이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도 그게 일치한다면은 정말 도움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. 1대1로 대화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업무에 있어 현실적으로 힘든 점과 내가 어떤 강점으로 어필해야 될지, 그리고 현직자들이 생각하는 중요한 가치관 등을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인사팀이 옆에서 뭐 감시하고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꽤나 자유롭게 얘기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습니다.
그런데 질문은 꼭 준비해 가셔야 돼요. 혹시 모르죠. 좋은 질문을 하니까 관심 있다고 생각해서 팀장에게 뭐 이런 애가 왔었는데 얘 괜찮더라고 말했는데 그 팀장을 또 면접에서 만나서 여러분들을 좋게 봐줄지도 모르죠. 그리고 보통 채용 설명회를 가면은 질문서를 작성해요. 뭐 질문 5가지 이렇게 작성을 하거든요. 그리고 그거를 인사팀에서 걷어가기 때문에 뭐 혹시 모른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튼 채용 설명회 저는 가는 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영상 좋아요와 구독하고 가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모두 취뽀!